Referee를 안 다 들어가면 할게요.
그래도 냉정하잖아. 안 들어가면 안 막아도 돼. 오늘 홍정이 슛감이 좋았는데 슛을 하도 안 쏘니까 안 들어가네. <laughs>
세 개.
오, 야, 나이스 나이스.
아, 바로.
<laughs>
빨리 가.
가도 늦어. <laughs>
늦었어. 가운데. 때려, 상대. 아, 앞에. 앞에. 앞에.
그렇지, 한 골 들어가나?
오. 나이스.
아래만 하는데.
3점이 두 명이야?
<laughs> 여기 현장에 두 명 있어.
와, 장난 아니다.
<laughs> 뭐야? 어? 맹구단이야? <laughs>
앞에. 리버스. 스탑. 앞에. 아이고야, 계속 들어가는데 계속 바로 나와. 오, 나이스. 고, 고! 가서 가볼게요.
야, 이 팀 3점 없어. <laughs> 놔둬도 돼. 3점 슈터가 두 명이나 있는데 빵프로야.
나이스 큐.
<laughs> 까비 까비.
오늘 손목이 나이스 상규.
세 개.
오, 야, 이제 12%. <laughs> 이제 12%. 이상하다. 왼발 축발이었는데. <laughs>
방금 걸었지?
근데
세 개.
그래. 오늘 나도 됐다. 8%. <laughs>
샷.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다치겠다.
에이.
야, 레이업 쏴. <laughs>
Nice 레이어. <laughs> Nice 레이어. 됐다.
막 걸어다녀, <laughs> 저 아저씨도. 다음에 불자, 어? <laughs> 우리 애들. 어느 발이 나갈지 모르겠어. <laughs>
옆에.
가져가, 여기는. 저기는 너무 안 뛰어서 문제고, 여기는 먼저 뛰어서 문제고.
세 개.
잘 걸려, 오늘. 손이. 그렇지!
세 개.
왔다! <laughs>
옆에. 오, nice.
불 나가면 불면 돼. <laughs> 불고 싶을 때 불고.
아니, 이제
<laughs>
서울 가 요새?
예.
이제
깜.
요즘 바빠.
일 좀 많아?
예. 요즘에 딱 성렬이 아니 그것 때문에 하는 건 아닌데 평가 시즌이 좀 바빴고
어.
아,
경평 시즌이라서 경영평가.
평가 지금이? 그게 저 상반기야?
이제 성렬이가 딱 끝나자마자 전략 프로젝트가 나오기 시작했어.
와.
<laughs>
형 괜찮아?
성렬이가 많은 역할을 했어 2년 동안. <laughs>
어이씨.
근데 우리 와이프가 장난으로 내가 이렇게 하니까 아, 하지 말래.
그것도 기분 나쁜 거야.
오해받는다고 하지 말래.
에이.
맞아. 아니, 왜냐면은 진짜 숨어 있는 사람들 많거든. <laughs> 몰라.
아유, 아유 와서 이렇게 와서 아유 나도야 이러면서 은근히 뭐 다가올 수도 있어.
여기도 몰라.
아 저도 해요. 이러면서.
어, 찾았어, 찾았어.
어우, 4개 확 또 걸었어. 다 쫓아간다.
아 편하다.
어우, 야.
어우, 형님 요즘에 아주 4개.
나이.
어우, 스무스해.
아유.
Good shot.
그냥 엉덩이에 뽕을 넣으신 거야, 뭐야?
아, 민규 형. 3개.
나이스. 내가 못 잡았다. 나이스 비.
어, 파울.
One shot, one shot, one shot.
One shot, one shot, one shot, one shot. 어, one shot이야. One shot이야, one shot.
야, one shot이지.
One shot이지. 저게 왜 파울이야.
<laughs> 페이크하고 바로 쏘려고 했는데.
예, 페이크에서.
4개.
완전 속이고 뜨려고 할 건데.
어, 떴을 때.
와, 뛴다.
4개, 3개.
나이스!
Nice, nice, nice. 세 개. <laughs> 너무 쉬운데, 이 팀.
아, 저거 세 개야.
저기
50 넘었어.
50은 안 남고 75년.
75.
75년생.
그러면 50 넘었네.
넘었나?
<laughs> 50 하나네. 성년이 나이 이제 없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있으면은 우리가 되게 젊은 것 같아. <laughs>
네.
그러니까. 아, 씨, 힘들어하면 안 되겠다. 씨. 공기를 왜 이렇게 높아?
세 개?
아, 아깝다. 다 잘 쫓아왔는데.
아까 3개짜리가 3개 있어서 그래.
그러니까.
플러스 1이 3개 있어서 그래.
고! 오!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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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이스 상규, 나이스 상규. <laughs>
설마! 아!